여러분 안녕하세요. 쏘가드닝입니다. 오늘은 대형 식물 파스타짜넘 필로덴드론 파스타짜넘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굉장히 잎이 큰데요. 최근에 나온 잎인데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이게 볼펜이거든요. 근데 지금 크기가 이 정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직경이 한 40cm에서 50cm는 되는 것 같은데 방금 갓 나온 신엽이라서 맨들맨들하고 정말 예쁘고 윤기 있습니다. 제가 파스타짜넘을 잎 한 장으로 시작했는데, 여기 이만한 잎 한 장으로 시작했는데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잎이 한 10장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크죠? 여기도 잎이 이렇게 큽니다. 볼펜이 있다고 하면 이 볼펜보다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겠죠. 지금 여기 보면은 두께는, 최근에 나온 두께는 이렇게 한 4cm는 되는 것 같아요. 3cm, 4cm. 그리고 얘는 이렇게 계속 기어 오르는 줄기라서 위로 계속 올라오면서 크는 식물입니다. 필로덴드론과라서 키우기는 정말 수월하고 아주 잘만 관리하면 윤기 있고 아름다운 식물입니다. 이 파스타짜넘은 항상 해를 바라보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창가에다 놓고 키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필로덴드론과 아이들이 다 무난하잖아요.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흙에다가 심으면 과습에도 잘 자라고, 그 다음에 물이 건조해도 잘 자랍니다. 물이 건조하면은 잎이 나지 않고 새싹이 나지 않고 계속 그 상태로 얼음으로 유지하고, 물을 잘 주면 새싹이 활발하게 나서 신엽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파스타짜넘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게 하려면은 응애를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응애가 없는 잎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흐르는 물에 잎을 깨끗이 씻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하트 잎이 정말 매력적이죠. 얘는 물을 자주 먹어서 물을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주는데, 물을 줄 때마다 뒤에 이렇게 당액이 생겨요. 당액은 끈적끈적한 액체인데 만져보면은 끈적끈적한데요. 이거를 씻겨주어야 잎이 예쁘게 계속 잘 자라나고, 씻겨주지 않으면 당액이 말라가지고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당액을 관리를 잘 해줘야 되고, 지금 보면 이렇게 갈색 색깔 보이시죠? 이런 상처가 당액이 빛에 변해가지고 이렇게 된 흔적입니다. 제가 좀 고민이 있는데요. 이렇게 큰 잎을 키우다 보니까 어떤 고민이 생겼냐. 잎이 너무 커서 공간이 너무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라고 해야 되지? 집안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대형 카페나 아니면 인테리어 식물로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게에서 제가 이걸 키우다 보니까 정말 부피가 커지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고, 이거 하나만 차지해도 집이 꽉 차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구매하실 때 신중히 하셔야 될 것 같고, 저는 그래도 이렇게 이 풍성함이 좋아서 계속 신엽을 내고 있는 이 상태에서 자르지 않고 키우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개 정도 내기 때문에 1년이면은 진짜 12장을 낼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생장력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필로덴드론을 구입하실 때 큰 식물, 시원시원하게 잘 크는 식물을 좋아하신다면 구입하셔서 잘 기르시는 게 좋고, 아니다, 나는 천천히 생장하는 식물이 좋다, 오밀조밀한 식물이 좋다 하면은 이런 파스타짜넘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식물을 처음 샀을 때는 이런 풍성하고 윤기 있고 빵빵한 풍선 같은 느낌의 이파리가 너무 예뻐서 사게 됐는데, 저는 식물 붐이 일어난 후에 좀 늦게 산 편이라서 올해 1월 정도에 샀나요? 한 장짜리 샀는데 10,000원밖에 안 들었어요. 꽤 큰 잎이었는데. 그래서 10,000원에 사서 이렇게 크게 키웠는데, 시중에서 가격을 보니까 이렇게 큰 대형 파스타짜넘은 막 50만 원에도 팔더라고요. 물론 저는 제가 키운 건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렇게 비싸게는 팔지 못하겠지만, 이렇게까지 키우면 값이 꽤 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또 큰 화분은 무거우니까 제가 플라스틱 슬립분에다가 키우는데, 이거의 또 단점이 가볍긴 하지만 잎과 줄기와 무게가 점점점 무거워지면서 이렇게 이 슬리분이 자꾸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물이 마르면 흙이 가벼워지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기다가 돌들을 얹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돌들을 얹어놨고 무겁게 좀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 화분이 넘어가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토분에다 심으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토분에 심으면 이 파스타짜넘의 증산작용이 정말 활발하기 때문에 더 빨리빨리 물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플라스틱 화분에 키워도 정말 지금도 충분히 증산작용이 활발하기 때문에 토분보다는 플라스틱 화분이나 유약분을 추천합니다. 자, 이거 이렇게 크게 키우시려면요, 물을 2, 3일에 한 번씩 쫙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비료 주시고요. 액체 비료 주시고요. 햇빛 잘 보여주시고, 환기 잘 시켜주시고, 잎 샤워 잘 시켜주면 계속 이렇게 크게 자랍니다. 그리고 애초에 살 때부터 약간 중형 이상의 크기의 이파리로 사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 다음 신엽들이 점점 계속 커지거든요. 작은 잎에서 시작하지 말고 큰 잎에서 시작하면 이렇게 대형 파스타짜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파스타짜넘에 대해서 간단히 보여드렸는데, 또 더 커지면 그때 또 소식 알려드릴게요. 안녕.